바로 오늘 새벽 슈퍼주니어의 숙소 앞인데요. 수험생 려욱 씨 일찍 일어났더라고요.
잠은 잘 잤어요?
예, 많이는 못 잤고요.
예.
네, 지금 너무 졸립니다. <laughs>
꿈 하나도 못 꿨습니다.
려욱이가요. 근데 공부를 정말 잘해요.
네, 많이는 그러니까 보통 수험생들처럼 많이는 못했고요. 그냥 틈틈이 조금씩, 진짜 조금씩.
몰래 몰래.
아, 그래.
아, 우선 리더 형님께서 어제 잘 보라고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오늘 응원 해주시러 가신다 그랬는데 <laughs> 주무시고 계십니다. 어디 계십니까, 형님?
그래, 그런 걸 얘기, 그래, 그런 걸. 그리고
이거 지금 이 보온병인데요. 이 동해 형님께서 자고 있는데 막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여서 막 일어났더니 막 밥 차려주시고 이거 보온병으로
그래서 저도 사실 준비한 게 있습니다.
형 주무시고 계셨어요.
아, 준비한 게 있습니다.
있습니다.
제가 려욱군을 위해서 유산균 발효유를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멋있어, 멋있어.
잘 어울린다, 려욱아.
장난스러운 형들 덕에 려욱 씨 긴장이 좀 풀린 것 같죠? 슈퍼주니어의 려욱 씨 드디어 도착했네요. 든든한 응원군인 멤버들과 여전히 함께였는데요.
마지막으로.
네, 수능 잘 보겠습니다. 네.
많이 긴장했나 봅니다. 얘가 말도 한마디 안 하고 그냥 먼저 가는데요.